군필자분들은 많이 공감 가실 텐데요. 훈련 도중 P96K 같은 무전기 등 다양한 통신수단이 먹통이 되어 어쩔 수 없이 훈련 진행을 위해 일반 스마트폰으로 통신을 처리한 경우를 가끔씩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이렇게 군 체계에서 통신은 절대로 끊어지면 안 되는 핵심적인 전략입니다. 왜냐하면 점차 전장의 거리는 멀어지면서 서로 바라보며 싸우는 일은 극도로 줄어들었기 때문이죠. 즉 포병, 보병, 지원 등 다양한 임무 집단이 서로 통신이 가능해야 아군의 피해를 주지 않으며 적군의 타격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미군의 경우 1990년대 초부터 본격적으로 병사의 생존성을 높이기 위한 전장 상황 인식체계 개발에 나섰습니다. 그렇게 해서 탄생한 것이 랜드워리어라는 시스템이었죠. 여기에는 개인 무전기는 물론이고 GPS와 안테나, 그리고 내비게이션과 연결된 CPU, CPU를 조정하는 정보 입력기, 심지어 외장형 배터리 등 매우 무겁고 비싼 장비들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 후 이 장비들은 아프가니스탄과 이라크 등지에 파견된 미 육군의 신속 기동부대 스트라이커 여단에 실전 배치되었습니다. 하지만 얼마 못 가서 장비의 중량 문제와 배터리의 지속성 및 보충 문제로 결국 2007년 미 의회는 예산을 삭감해 시스템 개발을 중단시킵니다. 하지만 미 육군은 다시 2011년부터 넷워리어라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시작하는데요. 과거 랜드워리어의 문제를 겪지 않기 위해 이번에는 개인 컴퓨터와 무전기, 배터리 등 3개 구성품으로 부품을 단순화했습니다. 당초 미군은 개인 컴퓨터로 모토로라 제품을 도입했지만 해상도 문제가 제기되면서 2013년 삼성 갤럭시 노트2로 제품을 바꾸게 됩니다. 그 전에 삼성이 랜드워리어 개발 과정에 CPU 보드를 공급한 경험이 있었던 것이 큰 도움이 되었었죠. 이에 따라 세계 최강의 군대라 불려지는 미군의 한국산 스마트폰이 미군 핵심 장비가 된 역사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한편 여기서 의문이 생기시는 분들도 분명 있을 텐데요. 보안에 매우 중요한 군대 특성상 민간 스마트폰이 과연 실제 상황에서 사용이 가능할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하지만 미군의 경우 갤럭시 노트2를 구입한 뒤 국가안보국이 승인한 군용 안드로이드 시스템을 적용했습니다. 또한 미군은 삼성에게 보안을 대폭 강화한 제품으로 따로 주문 제작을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즉 충분한 보안을 보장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결국 2016년이 되자 미군의 세계 여단 전투팀에 이 시스템을 적용했고 소프트웨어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심지어 같은 해 발표된 넷워리어 소프트웨어 개발 제안 요구서에는 삼성의 갤럭시 노트2와 갤럭시 S5 기반의 소프트웨어 개발과 시스템 통합이 기본 조건으로 명시되기도 했습니다. 당시 국방연구원 연구팀은 이에 대해 민간의 막대한 투자를 바탕으로 고도로 진화하는 상용 기술을 활용해 군 고유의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 사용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전략을 전환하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라고 표현했었죠. 이렇게 미군과 삼성은 돈독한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그런데 올해 미 육군과 삼성은 전술용 갤럭시 S9을 새롭게 선보였는데요. 외관은 일반 갤럭시 S9 스마트폰과 큰 차이가 없지만 이 단말기에서는 현재 전장 상황과 목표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밤에는 야간 투시경으로 지도와 전장 상황을 볼 수 있어 빛이 새어나갈 위험이 없으며 개인 휴대용 배터리를 활용하면 일주일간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고 심지어 무선 충전도 되죠. 또한 스마트폰의 특성상 다양한 앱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즉 탄도 계산, 고공 낙하 정보, 파편 위험거리 등 다양한 군용 앱을 동시에 이용하여 새롭게 군용 장비를 배우는 것보다 스마트 기기에 익숙한 젊은 장병들이 빠르게 적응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한편 미군의 영향을 받은 이스라엘군도 갤럭시 S9을 도입했는데요. 현재 미군과 이스라엘군은 갤럭시 S10으로 장비를 업그레이드하고 있는 중입니다. 일각에서는 한국군도 이러한 동향을 배워나가야 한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즉 현재 4만 대가량인 무전기 도입 예산에만 1조 6천억 원이 들어가는데 이것을 70만원짜리 군용 스마트폰으로 전환하면 60만 명 전원에게 지급해도 예산이 4,200억 원으로 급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부가적인 장비와 각종 앱 개발에 추가적인 예산이 들어갈 수 있겠지만 기기를 사용할 수 있는 장병수와 예산만 따져보더라도 경제적으로 더 효율적이라는 추정입니다. 이에 따라 실제로 한국군도 17년부터 지난해 8월까지 시험 사단을 정해 군용 스마트폰 적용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다만 육군은 지난해 관련 보도에 대해 미래지향적으로 적용 가능성 여부를 알아보는 단계라고 말을 아꼈고 아직까지 뚜렷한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다나바.
마크 에스퍼 미국 국방장관이 최근 해외 주둔 미군의 배치 문제를 일상적으로 검토하고 있다는 취지로 언급하며 한국도 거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 국방부가 8일 배포한 녹취록에 따르면 에스퍼 장관은 지난 6일 캘리포니아에서 열린 포럼 행사 참석을 위해 이동하던 중 기내에서 가진 기자들과의 문답에서 미국이 이란의 군사적 위협 대응을 위해 중동에 1만 4천 명의 병력 추가 파병을 검토한다는 미 일부 언론의 보도를 부인하는 과정에서 나왔습니다. 한 기자가 중동의 군사력을 늘릴 의향이 있느냐고 묻자 에스퍼 장관은 추가 파병 보도는 완전한 오보라고 한 뒤 지난 9월께 우리는 전 세계에서 벌어지는 일에 따라 군사력 강도의 증감을 계속 조정하고 있다라고 말한 자신의 발언을 상기시켰습니다. 다만 에스퍼 장관은 이란 등 중동 정세의 복잡성에 따른 군사적 고려 필요성과 중국 견제를 위한 병력 배치 희망을 동시에 언급하는 등 주한미군 문제를 직접 거론하거나 증감과 관련한 어떤 방향성을 제시하진 않았습니다. 이어 그런데 이것은 단지 중동에 대한 것만은 아니다. 심지어 북한이나 시리아, 그 밖에 어디든지 튈지도 모른다라며 우리는 주단위로 그 일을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한 기자가 중동의 군대 배치를 검토하느냐는 취지로 다시 묻자 나는 항상 군사 배치를 검토하고 있다라며 전투 수행구역에서 그런 요구의 신호가 오면 서로 의사교환을 한다는 식으로 대답했습니다. 그는 또 이런 일이 일상적으로 일어난다. 내 말은 나는 한국에 있는 사령관들과 중동에 있는 우리 사령관들과 그런 대화를 해왔다는 의미라며 우린 항상 이런 대화를 한다. 그것이 우리의 일이다 라고 한국을 거론했습니다. 에스퍼 장관은 기자가 재차 중동 추가 파병 문제를 염두에 둔 듯 뭔가 환경 변화가 일어났을지도 모른다고 집요하게 묻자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 아침에 깨어나 뭔가 일어났다는 것을 알게 되면 군대를 배치할지도 모른다라면서도 당장은 어떤 일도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이 발언은 중동 파병 검토 보도를 부인한 데 방점이 있지만 답변 과정에서 한국과 북한을 언급했다는 점에서 주목되고 있습니다. 에스퍼 장관은 지난달 19일에도 주한미군 감축 가능성 질문에 추측하지 않겠다라고 발언해 논란을 빚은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후 한미 방위비 분담금 협상에서 한국이 미국의 요구에 응하지 않을 경우 주한미군 1개 여단 감축을 검토할 수 있다는 국내 언론의 보도가 나오자 들어보지 못했다라고 부인했고 미 국방부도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에스퍼 장관은 문답 과정에서 중국의 부상 견제가 최우선이라며 이를 위한 병력 교대 희망을 피력했습니다. 이는 아시아권인 인도 태평양 군사력 강화 필요성으로 해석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에스퍼 장관은 레이건 국방포럼 연설에서 미 군사력의 초점을 중동에서 중국과 러시아와 경쟁하는 쪽으로 이동하려고 계획하고 있다고 밝히기도 했습니다. 이는 사실상 중국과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한 지정학적으로 중요한 거점인 한국을 염두에 둔 발언으로 보입니다. 사실상 중동에 배치하려던 1만 4천 명의 미군들을 한국에 배치하고픈 속내를 드러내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한국의 방위비 인상을 압박하며 주한미군 감축설을 암암리에 흘렸지만 사실상 미국이 인도태평양 군사력 강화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에스퍼 장관의 말은 결과적으로 한국의 추가 주전을 암시하는 것으로 비춰질 수 있습니다. 달리 생각해보면 유독 한국과 일본의 무리한 방위비 인상안은 중동으로 가려는 미군들을 이곳에 더 배치하려는 사전포석은 아닐까요? 미 의회에서도 주한미군 감축설이 돌자 정부가 주한미군을 일정 수 미만으로 감축하지 못하도록 하는 2020 회계연도 국방수권법안 처리를 밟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주한미군 규모를 28,500명 이하로 줄이는데 예산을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조항이 포함됩니다. 새 국방수권법에 명시될 주한미군 최소 인원은 2019 회계연도 국방수권법에 22,000명보다 늘어난 동시에 현 주한미군 규모와 비슷합니다. 이는 최소 인원이며 새로운 국방수권법을 기준으로 하면 항상 군사 배치를 검토한다는 에스퍼 장관의 말은 주한미군 증감 문제를 놓고 본다면 현재 수준보다 늘면 늘었지 더 줄어들 수 없는 구도가 형성되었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비용 관점에서 동맹국들을 바라보는 트럼프의 여론은 분노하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에 추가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면 후폭풍 또한 거셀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는 방위비 압박에 이어 관세를 무기로 세계 각국과 소리 없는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자국 산업보호가 그 명분인데요. 남미 국가인 브라질과 아르헨티나에도 그 불똥이 튀었습니다. 두 국가들은 어떤 대응 방안을 내놓았을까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트럼프 미 대통령은 브라질과 아르헨티나의 철강과 알루미늄에 대해 관세를 다시 부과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문제 삼은 것은 통화 평가 절하였습니다. 그는 트위터에 올린 글에서 브라질과 아르헨티나가 자국 통화에 대한 막대한 평가 절하를 주도하고 있고 이는 미국의 농부들에게 좋지 않다는 말을 썼는데요. 앞서 미국은 지난해 3월 수입산 철강과 알루미늄의 관세를 부과하는 행정명령을 내렸지만 아르헨티나, 브라질은 철강, 알루미늄 쿼터에서 선별적으로 면제를 적용받아 왔습니다. 그랬으니 브라질과 아르헨티나가 당혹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 특히 브라질의 트럼프라 불릴 정도로 미국과 돈독한 외교관계를 유지했던 보우소나루 브라질 대통령이 난감해졌습니다. 브라질과 아르헨티나가 트럼프의 공격에 맞서기 위해 택한 방법은 서로 단단하게 뭉치는 것이었습니다. 이달 4일과 5일에 걸쳐 브라질에서 개최된 메르코수르의 정상회의에서 대응 방안을 협의했는데요. 남미 공동시장으로 불리는 메르코수르는 1995년에 창설된 남미 4개국의 경제 공동체입니다. 남미 전체 면적의 62%, 인구의 70%를 차지해 남미 최대 시장으로 불리는데요. 회원국들은 의장인 보우소나루 대통령의 주도하에 수입 제품에 대한 관세를 인하하고 유럽 자유무역연합 등과 FTA를 신속히 추진하는 등 시장 개방을 가속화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메르코수르가 점찍은 또 다른 협상 상대국은 한국인데요. 2021년까지 한국과 FTA 협상 타결을 추진하겠다는 것이 목표입니다. 공교롭게도 메르코수르의 전략은 한국이 일본과의 무역전쟁에 대처하는 모습을 연상케 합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 이후 일본 기업과의 파트너십에 공을 들였던 삼성이나 부품 국산화에 힘쓴 SK처럼 상호 협력 강화로 보복성 조치를 이겨내려는 것이죠. 트럼프 대통령의 행보에 대해 미국 내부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나옵니다. 불확실성을 심화시켜 제조업의 침체를 부추긴다는 것이죠. 미국 재무장관을 역임했던 래리 서머스는 트럼프의 보복관세 전략이 멈추지 않으면 내 발에 총을 쏘겠다는 것이나 다름없다고 말했습니다. 메르코수르는 한국의 무역전쟁에서 비법을 발견해 어려운 시기를 잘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방위비 분담금 증액과 주한 미국 감축으로 한국 정부를 압박해온 미국 트럼프 대통령. 그를 제지하기 위해 미국 상하원에서 나섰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주한미군을 마음대로 줄일 수 없도록 제지한 것인데요. 미국 의회에서 이처럼 다급하게 나선 이유는 무엇일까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방위비와 주한미군 문제로 사실상 한국을 시험하는 가운데 태국 군대와 한국의 인연이 새삼 주목받고 있습니다. 태국은 1950년 한국전쟁 발발 직후에 미국 다음으로 빨리 파병에 응했던 국가입니다. 당시 유엔군으로 참여해 3년 동안 3,650명이 참전했고 이후 22년간 한국에 주둔했는데요. 재미있는 후일담도 있습니다. 최초로 한국에 발을 디뎠던 태국군 대령과 22년 후 마지막 부대장이 바로 아버지와 아들, 바로 부자 관계였던 것이죠. 태국군이 1972년에 철수했을 당시 규모는 157명이 속한 한 개 중대에 불과했지만 유엔군의 끝을 닫는다는 점에서 역사적인 의미가 있었습니다. 현재 한국에 배치된 주한미군은 그보다 훨씬 많은 28,500명 수준. 하지만 트럼프가 주한미군 감축 카드를 계속 꺼내드는 상황에서 미국 상하원은 주한미군 병력을 지금보다 줄일 수 없도록 내년 국방수권법에 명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법안에서는 트럼프 행정부가 한국 배치 병력을 28,500명 이하로 줄이지 못하게 했는데요. 올해 국방수권법에서 주한미국을 22,000명 이하로 줄이지 못하게 한 것을 보면 트럼프 행정부의 주한미국 감축을 사실상 막으려는 의도입니다. 국방수권법은 매년 미 의회가 국방정책 목표와 관련 예산 및 지출을 규정하는 법안인데요. 따라서 트럼프 대통령의 뜻에 따라 주한미군을 줄일 수 없도록 법률로 제한을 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미국 상하원 군사위원회는 2020년 국방수권법 합의 관련 보도자료를 내고 주한미군을 현행 수준으로 유지해야 할 이유를 밝혔는데요. 보도자료에서 밝힌 이유는 북한에 대한 견제입니다. 북한의 대량 살상 무기와 재래식 무기 위협을 해결하기 위해 신뢰할 수 있는 억지력 유지가 필수라는 표현을 사용해 안보 위협에 효과적으로 대처해야 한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두 번째로 미 정부의 인도태평양 전략입니다. 미국은 동맹국인 한국이 중국의 군사적 패권을 견제하고 지역의 평화와 안전을 유지하는 데 기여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주한미군 감축은 미국의 영향력을 스스로 감소시키는 행위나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의회의 이번 조치가 트럼프 대통령의 폭주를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다양한